내년 2024년은 올해보다 하루가 더 많아서 총 366일이 됩니다. 2월이 29일까지 있는 4년마다 돌아오는 윤년이기 때문입니다. 하루 더 일해야 하나 싶지만 다행히도 주 5일제 근로자를 기준으로 총 휴일 일수는 119일, 올해보다 이틀 더 늘어납니다. 4월 10일 치러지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일 등이 추가됐기 때문입니다. 내년에 3일 이상 연속 쉬는 날은 모두 5번입니다. 내년 1월 1일 새해 첫날 연휴가 올해 12월 말부터 사흘간 이어지고요. 설 연휴가 4일을 쉬고 또 3.1절 연휴와 대체 공휴일을 포함한 어린이날 연휴가 각각 3일씩 쉽니다. 그리고 추석 연휴가 9월 14일 토요일부터 18일 수요일까지 5일로 가장 긴 연휴가 됩니다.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지방공휴일이 포함됩니다. 지방공휴일은 지방자치단체가 해당 지역에서 발생한 역사적 사건을 기념할 수 있는 날을 지정한 건데요. 4월 3일인 제주 4.3 희생자 추념일, 또 광주의 5.18 민주화운동 기념일 등이 있습니다. 해당 지자체 관공서는 쉬고 지역 내 학교와 기업 등에도 휴업과 휴무를 권고할 수 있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